How are you? 아, Hi Kevin.
Hello, teacher.
How's your weekend?
I'm very well.
Very well?
Yes.
It's rainy today.
Sometimes rainy day is very good.
Good?
Yeah.
Why?
Mm, cool and
Cool.
yeah, cool, cool, cool.
Cool, cool. 오케이. 자, 할게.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f가 모든 실수 x, y에 대하여 fx 플러스 y는 fx 플러스 fy 플러스 2를 만족시킬 때 보기에서 옳은 것만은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그랬습니다. 그죠? f0 구하라 그랬죠.
네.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x 더하기 f 마이너스 x. 지금 일단 기역부터 먼저 빨리 풀어버릴게, 선생님이.
기억.
기역 빨리 풀 수 있죠?
근데 이게 경우가 되게 많지 않아요?
그지? 아니야. 그냥 뭐 집어넣으면 돼. 뭐 집어넣으면 돼. 봐봐. x에다가 기역 봐봐. x에다가 0 집어넣고요. y에다가 0 집어넣으면 한 방에 풀리지 않나요?
네, 근데 그런 것도 있지 않을까요?
뭐.
여기에 뭐 양수나 그런 조건이 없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지금 충분 조건으로 f0은 f0 플러스 f0 플러스 2 할 수 있잖아. 그지? 이렇게 이렇게 지워지지.
네.
왜 f2는 마이너스 2가 나오잖아. f0은. 그지? f0은 마이너스 2 나왔지. 끝이야. 다른 거 생각할 수 있지. 1 마이너스 1 같은 거 집어넣어서 풀어도 되지.
네.
근데 1을 알아 몰라?
1,
모르잖아.
예.
아, 그러니까 네 말은 이거 말고 다른 F0이 나오는 다른 식을 이용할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거 아니야? 어?
네. 그 F0 말고 그냥 처음 접근했을 때는 1하고 마이너스 1 이렇게 떠오르는데.
생각할 필요가 없지 일단. 아니, 이렇게 해도 돼 그냥. 1이랑 1이랑 마이너스 1.
네.
야, 그러면 지금 아까 얘기한 대로 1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거지.
네.
는 F1 더하기 F 마이너스 1 플러스 2잖아. 이게 지금 생각을 잘못하면 안 되는 게, 야, 이렇게 하면 얘를 구하기 위해서 F0을 구하기 위해서 네가 F1과 F 마이너스 1을 구해야 되잖아.
음, 네.
얘를 구해야 되잖아. 그럼 얘를 구해야 되잖아. 1이잖아. 왜 1을 만들어?
네. 근데, 네.
그치?
F0, 네.
그냥 0, 0 집어넣어.
F0이 0인 거죠, 그냥.
이렇게 풀어도 돼. 그냥 이렇게 풀어도 되긴 해. Y에다가만 0을 집어넣어. 그러니까 fx 플러스 0 되지.
네.
는 fx 플러스 f0 되지. 맞지? 플러스 2 이렇게 쓸 수는 있지. 그럼 얘가 fx잖아. 얘도 fx잖아. 그러니까 얘가 fx, fx 지워져서 f0은 마이너스 이렇게 구해도 되긴 해.
네.
이해되냐? 어? 이렇게 구하면 니은이 구해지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봐봐. 식이 여기에 fx 플러스 f 마이너스 x 있잖아. 그지? 그럼 여기에다가 y에다 뭐 집어넣으면 돼?
Y에다가
이 y에다가 이 모양이 지금 fx 플러스 f 마이너스 x잖아. 그럼 y에다 뭐 집어넣어?
잠깐만요. X.
생각해봐.
이게 처음 보는 유형이라.
Y에다 뭐 집어넣어? Y에다가 마이너스 x를 집어넣어. 어? 공감해? 기역, 니은, 디귿은 연결이 돼 있다고. 이런 문제들이. 지금 니은이 이렇게 된다고. F x 마이너스 x 되지.
네.
는 fx 플러스 f 뭐가 돼? Y 대신에 마이너스 x 넣었다 그랬잖아.
네.
이게 지금 모든 실수 전체 집합이라고. 그지?
그건 그냥 F0은 마이너스 2 아닌가요?
마이너스 x. 아니 그러니까 지금 니은 문제를 봐봐. Fx 플러스 f 마이너스 x를 우리가 구해야 되잖아. 얘를 구해야 된다고, 얘를.
예. 그것도 0 넣어가지고.
그지? 근데 얘가 지금 얼마인 거야?
예?
얘가 F0은 얼마래?
F0 마이너스 2.
얘가 마이너스 2라며. 그럼 마이너스 2는 항상 뭐야? Fx 플러스 f 마이너스 x 플러스 2 이렇게 되잖아.
네.
그지? 그럼 fx 플러스 f 마이너스 x는 얼마야?
마이너스 4?
끝.
네.
이해돼?
잘은 모르겠는데 그냥 0을 넣는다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아니 봐봐. 그러니까 네가 한번 이 부분을 f0이 마이너스 4라는 거 우리가 알았지 지금?
예.
맞냐? 어, f0이 마이너스 4지.
그럼 기역은 틀린 거예요?
어. 이거를 한번 네가 손으로 해봐야 돼. 봐봐. F0이 마이너스 4야. 이거를 알았어. 그러고 니은을 한번 풀어보라고.
어떻게 해야지 니은을 풀 수 있을까 생각을 해야 돼.
니은 때문에 이걸 알게 된 거 아닌가요?
아니지. 아까 기역에서 F0 기역 다시 할게. 기역에 F0 잘못됐다. 잘못됐다. F0은 마이너스 2죠.
예.
F0은 뭐라 그랬어?
마이너스 2.
F0 플러스 F0 플러스 2였잖아.
예.
이러니까 얘 이렇게 지워지고 F0은 마이너스 2였죠.
그건 맞는데.
이건 맞아.
예.
이건 맞아. 그럼 얘를 이용할 수 있다 그랬잖아, 내가.
네. 그럼 이거는 맞는 거고.
그러니까 니은을 야, 이걸 보고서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된다고. Y에다가 마이너스 x를 넣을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된다고.
예, 이거는 이해되는데요.
이해돼? 그럼 여기다가 y에다 마이너스 x 넣으면 왼쪽이 뭐가 돼?
왜 F0
그래, f0 니은 f0은 fx 그 다음 뭐? 플러스 fy 대신에 마이너스 x 플러스 2 이렇게 되겠지, 그지?
마이너스 X. 예.
이렇게 됐으니까 아까 지금 f0이 마이너스 2였잖아. 그러니까 fx 더하기 f 마이너스 x는 얼마?
4이다. 마이너스 4이다.
마이너스 4.
예.
4이다. <laughs> 마이너스 4이다. 얘는 항상 마이너스라고 항상.
틀렸네요.
그래, 틀렸어. 됐지? 그치? 그러면 디귿은 어떻게 구할까?
디귿이요? F1이 2라 그랬으니까
디귿은.
1 플러스 9 해가지고.
그렇지. 9. 아니야. 1 플러스 9 해갖고 그렇게 쉽게 구할 수 있는 애가 아니지. 이거는 이렇게 연쇄적으로 생각을 해야 되지 않을까? F 1 플러스 1은 F1 플러스 F1 플러스 2 이렇게 되지.
네.
손으로 해봐야 돼. F1이 2잖아. 그럼 F2 구할 수 있지.
네.
2를 구했으면은 뭐를 구할 수 있냐면 네가 계산해서 F 2 구했잖아.
네, 알 것 같아요.
F2를 구할 수 있다고.
2 플러스 2.
그렇지. 2 플러스 2 하면 뭘 구할 수 있어? F 4 구할 수 있지.
F4 구하죠.
그럼 F4를 구했으면 F 뭐를 구할 수 있을까?
F8.
F8 구할 수 있지. 그러면 F8이랑 F2를 이용하면 F12 구해질까?
네.
이렇게 구하면 되지. 이해돼? 해보세요. 그렇게 하면 돼요.
그럼 38.
나오죠?
네.
그치? 그러니까 얘가 지금 숫자가 크다는 생각도 일단 좀 해야 돼. 어? 왜 이렇게 큰 숫자 줬을까? 몇 번 계산하라는 얘기야. 어? 알겠니?
네.
1학년 수학은 그러니까 이게 1학년 때 배우는 수학이잖아.
네.
노가다가 조금 있어요. 수열처럼 약간. 됐지요?
네.